고양이에게 독이 되는 식물 7가지. 집사님 댁에는 어떤 식물들이 자라고 있나요? 저는 가끔씩 예쁜 식물을 집으로 들이고 싶은데 고양이에게 어떤 식물이 위험한지 몰라서 식물을 거의 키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식물이 다 고양이에게 위험한 것이 아니기에 언젠가는 저도 다양한 식물을 키우는 식집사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양이에게 해로운 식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합. 백합에는 꽃, 잎, 줄기, 뿌리, 꽃가루, 꽃향기까지 리리신이라는 독성물질이 포함되어 있고 리리신은 고양이의 신장을 손상시킵니다. 고양이가 백합을 먹으면 24시간 이내에 구토, 설사, 식욕부진, 탈수 증상을 보이고 심한 경우에는 72시간 이내에 신부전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히아신스. 히아신스에는 알칼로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알칼로이드는 고양이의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히아신스를 먹은 고양이는 구토, 설사, 복통, 호흡곤란, 경련 등의 증상을 보이고 심할 경우에는 신부전으로 사망하기도 합니다. 수선화. 수선화에는 리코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코린은 고양이 신장을 손상시켜 심각할 경우 신부전으로 사망합니다. 튤립. 튤립에도 히아신스와 마찬가지로 알칼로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양이 신장을 손상시키고 증상도 히아신스를 먹었을 때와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의 솔잎이나 솔방울에는 알칼로이드가 들어있어 고양이 신장을 손상시킵니다. 또한 트리를 장식하는 여러가지 소품들을 고양이가 먹으면 위험하겠죠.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에는 유칼립톨이라는 성분이 있어 고양이의 신장을 손상시킵니다. 유칼립투스의 잎, 가지, 꽃, 뿌리 등 모든 부분에 유칼립톨이 들어있습니다. 유칼립투스를 먹은 고양이는 신장에 염증이 생겨 신장 기능이 저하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에 노폐물이 쌓여 결국 신장이 망가지고 사람처럼 복막투석이나 혈액투석을 해야 합니다. 다육식물. 다육식물에는 알칼로이드, 옥살산염, 글리코알칼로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알칼로이드와 글리코알칼로이드는 고양이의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독성물질이고 옥살산염은 신장의 문제를 일으키는 독성물질입니다. 위에서 살펴본 식물을 고양이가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공통적인 증상은 구토, 설사, 식욕부진, 탈수, 경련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동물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물을 집에 들이고 싶다면 고양이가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식물을 둬야 합니다. 보호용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거나 어렵겠지만 고양이가 식물을 먹지 못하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오늘은 고양이에게 해로운 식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고양이를 독성 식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세요. 감사합니다.